그러니까 얇은 두께 칠 때가 불안해요.
네.
두꺼운 두께는 상관이 없는데 얇은 두께 칠 때 아까도 느끼는 거지만 다 송곳으로 쏘는 느낌?
네.
그러니까 방수가 없어.
그러니까 분리각이 커지죠.
분리가 커지고 얇게 맞으면 폭 쏘고 두껍게 맞으면 확 돌고. 예.
변화가 심하다.
좀 변화가 심하죠. 스트로크 자체가. 이런 공을 칠 때 어떻게 치세요? 이 공을 치실 때는?
저는 뚱뚱하게 치는 게 좋은데
네. 뚱뚱하게 쳐보세요. 뚱뚱하게 치는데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뚱뚱하게 치는 건 괜찮아요. 그런데 이 공을 뚱뚱하게 치는데 이쪽으로 날아가지 않게만 치면 되잖아요. 중요한 거는. 두껍게 치는데 두껍게 치면 빠르면은 이게 이쪽으로 많이 붙잖아요.
날아가지 않게.
이쪽으로.
네.
그러면은 자, 당점을 한번 볼게요. 자, 스톱. 자, 여기에서부터가 회전력이 너무 많아요.
아, 회전 너무 많아요.
네, 회전력을 조금만 주세요. 조금만. 그리고 탁 때리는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날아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두껍게 치는데 너무 빨라. 스트로크가 너무 빠르고 회전도 너무 많고. 자, 두껍게 치는데 슬로우로 쳐봐요. 한번 두껍게 치는데 슬로우로 쳐봐요. 슬로우로. 이렇게 회전 먹는 시간이 충분한데 내가 말하는 게 이거예요. 이번에는 자, 만약에 이렇게 치면 이렇게 놔볼게요. 이렇게 놓을 때 내 공이 먼저 오게 쳐봐요. 내 공이 먼저 오게. 자, 이렇게 스트로크 빠른 거잖아요. 늦게 오죠. 이러고. 그러니까 두께에 대한 방수가 없어. 이렇게 있으면 여기를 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두껍게도 맞고도 이렇게도 맞고도 이렇게도 맞고도 보낼 줄 알아야 하는데 유람씨 스트로크는 한정돼 있어. 이 두께는 이 각도, 이 두께는 이 각도, 이 두께는 이 각도에 딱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거를 두껍게 치는데 탁 때리는 게 아니라 공을 여기까지 쓱 해봐요. 굴려봐요. 굴려봐요. 그렇죠. 이렇게 굴려봐요. 이렇게 굴려봐요. 이렇게. 지금도 약간 때렸죠. 근데 먼저 오잖아요. 뭐 이런 거. 당구를 칠 때 기본적으로 스트로크를 하는 데 있어서 탁 때리는 스트로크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있으면 공을 회전을 먹는 시간을 줘야 돼. 내가 이 공을 맞춰서 분리가 되고 여기서 회전을 먹는 시간. 근데 다 쏘는 느낌이잖아요. 회전에 별로 의미가 없어져요. 그렇게 되면. 다 때리고 때려버리면은 one tip을 주고 맥시멈 주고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근데 회전을 먹는 시간을 충분히 줘야 돼. 예를 들어서 공을 내가 회전을 줬으면 그 두께를 받고 여기서 회전을 이렇게 먹는 시간을 충분히 주면 되는 거죠. 저기서 저기까지 눕는 시간을. 근데 눕는 시간을 안 주는 거야. 그거를 눕는 시간을 두께로 날려서 스피드로 때려가지고 여기까지 보내는 게 아니라, 자, 공의 두께를 맞추고 거기에서 여기까지 회전을 가는 회전까지 전달을 해야 돼요.
그렇지, 이렇게 회전을 이렇게 먹는 시간을 줘야 한다니까. 그럼 일적구에다 충격을 많이 안 주잖아요. 중요한 건. 그러니까 아까도 제각 돌리기 할 때 자꾸 불안했던 게 뭐냐면은, 자, 간단하게 두껍게 여기를 볼 거 아니에요? 여기를 보던 여기를 보던 내가 설정을 했으면 여기에서 저기까지 눕는 회전을 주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까지 보내는 데 있어서 때려가지고 보내려는 것보단 그냥 자연스럽게 쳐봐요. 안 가도 좋으니까 네, 똑같은 느낌으로 쳐봐요.
이제 금방하고 똑같은 느낌으로
회전을 저기까지 먹는 시간을 줘봐. 자, 여기까지 보내잖아요. 이 라인에다 보내잖아요. 근데 여기서 슬로우로 편하게 굴려봐요. 아, 툭 편하게 쳐봐요. 슬로우로 부드럽게 쳐봐요.
부드럽게 쳐봐요. 부드럽게.
네. 그럼 충분히 많이 날아가거든요.
지금도, 예.
이게 지금 많이 날아가잖아요.
지금도
얘에 대한 임팩트가 아니라 내가 이 길을 가기 위해서 이 방향만 바꿔주는 역할이고, 때리는 것보다 지나간다는 느낌? 큐를 빈 쿠션에다가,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럼 회전력을 그렇게 많이 안 줘도 되는 거잖아요.
회전을 줘서 이게 원쿠션이 커진 건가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게 아니라 이 공에다가 충격량을 많이 주는 게 아니에요. 이 공은 그냥 공이 맞고 힘을 이겨내려고 하지 말고 길을 가는 내비라고만 생각하면 돼요.
네.
이렇게만 주는 길을 가려면 이 두께가 도와주는 거고, 야를 어떻게 이겨갖고 눌러갖고 이게 아니라 그냥 지나가는 길목 봐보세요. 충격량을 봐봐요. 여기서 이 공을 여기서 그냥 이렇게 그냥 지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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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이 이렇게 가는 느낌?
공을 보지 말고 스트로크를 한번 봐보세요.
공을 여기서 탁 때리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이에요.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 그러니까 이게 어떤 두꺼운 두께를 잘 쳐요. 근데 얇은 두께 칠 때 이런 거 얇은 두께 칠 때 이런 거 칠 때 유람 씨는 딱 이 지점 아니면 없어. 근데 이 지점 맞고도 이 지점 맞고도 이 지점 맞고도 이 정도의 방수가 있어야 하거든요. 당구를 잘 치려면.
음, 음,
근데 유람 씨는 한마디로 선에다가만 딱 대고 치는 거예요. 공을 탁 송곳으로 딱 집어가지고 여기가 탁 맞아가지고 회전하고 두께하고 속도가 맞으면 들어가는데 안 맞으면 없어, 그냥 간단하게. 근데 내가 스트로크를 조금 잘 못 맞춰도 여기가 맞건 여기가 맞건 투 쿠션에서 방수를 넓혀야 하거든요. 중요한 거는.
네.
근데 유람 씨는 이렇게 치죠. 만약에 설정을 했어요. 그러면은 거기까지 어떤 느낌이냐면 딱, 딱, 콕 찔러 이렇게.
콕 찌르지. 네, 이렇게 콕 찌르지.
이렇게 콕 찔러. 그러니까 딱 그 지점 맞더라도 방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쳐볼게요. 똑같은 지점인데 콕 찌르는 게 아니라 봐봐요.
스트로크를
스트로크를 봐봐요. 네. 여기서 회전 먹는 이렇게 시간을 주는 거예요. 회전 먹는 시간을 이렇게. 네.
부드럽게 지나간다는 생각으로 큐를, 스트로크를.
자꾸 저 공을 막 어떻게 때려가지고 이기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 공은 내가 척을 보내기 위한, 그러니까 여기에서 최대한 충격량을 많이 줄여주는 게 좋아요. 두껍게 치는데 슬로우로 쳐봐요. 슬로우로.
뭐가 문제지? 야, 진짜. 자, 유람씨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거리가 있죠, 거리가. 큐를 거리까지만 뻗는다는 느낌으로 쳐봐요. 어떤 느낌이냐면, 자, 그냥, 자, 죄송해요. 유람 씨는 어떻게 치냐면, 당구를 이렇게 치는 거야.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빠르게는 하는데 가볍죠. 근데 우리들은 어떻게 치냐면 이렇게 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나중에 고맙다고 해요, 저한테. 진짜로. 나중에 나한테 고맙다고 해야 돼. 동공씨 해봤죠?
네, 네.
동공씨도 이렇게 딱 보면은 이렇게 하고 여기서 삭 이렇게 하죠.
네.
이게 탁이 아니고 여기서 삭 한다고.
삭.
여기서 삭, 쓱.
삭샷이네, 삭샷.
그러니까 우리가 쓱이라고 하거든.
탁샷. No 탁샷. 삭샷.
예, 삭시야. 그러니까 우리가 쓱과 탁이라고 하거든요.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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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탁은 때리는 거고 <laughs> 톡 톡이 아니라 우리 대현이가 쓱 쓱 하잖아요. 응?
어.
팔로우가 여기서 쓱 이렇게 안 끊기고 쓱 이렇게 가야지 탁 탁이 아니라고요. 탁 탁은 어떨 때냐면 분리할 때만, 분리 스트로크를 할 때만, 크게 할 때만, 안 밀려 할 때만
분리를 많이 해야 될 때 일부러, 그러니까 어쨌든 이렇게 한 가지로 치는 게 아닌 거잖아요.
아니니까.
공 배치에 따라서 뭐 이건 이렇게 치고 이거는
그러니까 딱 나눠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나눠. 간단하게 쓱과 탁이다.
쓱 탁.
딱이냐, 땅이냐, 아니면 쓱이냐.
이렇게 공 딱 쓰면 이건 쓱이다.
이건 땅이다.
이건 땅이다.
예, 땅은 어때? 안 밀릴 때만, 분리할 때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밀리게 칠 때는 쓱.
쓱. 그렇지.
분리 만들 때는 탁.
땅. 뭐든지 방수를 늘리려면 쓱. 여기서 하나, 둘 했으면 여기서 쓱, 쓱, 다 쓱.
탁 칠 때 보여주세요. 탁.
탁?
탁 쳐야 될 때.
탁, 탁 쳐야 할 때?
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 예. 자, 이거, 일로 와봐요.
근데
일로 와봐요. 이거, 이런 거. 이 공간이 넓잖아.
네.
이거는 아무렇게나 쳐도 들어가는 공이잖아. 예를 들어서.
네, 네, 네.
이런 거는 상관이 없지. 분리가 큰 것들은 탁탁 쳐도 돼. 변화가 그렇게 크게 움직이는 게 아니니까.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좁을 때가 문제예요. 좁을 때가.
아, 이렇게 좁을 때는 쓱.
좁을 때가. 왜 그러냐면 얇게 맞으면 뿅 뱉고, 두껍게 맞으면 확 돌고.
변화가 심하니까 이걸
그렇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요? 충격량을 줄여야 하니까. 이럴 때는 저공에다가 쓱. 이렇게 쓱. 그래야 여기서 확 도는 게 없잖아. 응. 그런데 때리는 사람의 단점이 뭐냐면은, 이거 좀만 두꺼우면은 뒤로 보기에는 너무 두꺼워. 얇게 봐야 돼. 얇게 본다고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컨디션 특히 안 좋거나 테이블이 안 맞거나 그럴 때는 여기 얇게 본다고 탁 이렇게 돼. 이렇게 돼버려 다. 이렇게. 이렇게. 여유가 없어. 똑같은 두께를 맞더라도 방금은 그렇게 그 두께를 맞았으면 1에서 2 맞고 회전이 먹는 시간이 충분하게 오게끔 내버렸는데 송곳처럼 거기다가 그 두께를 탁 찔러버리는 거야. 자, 조금만 두꺼웠어도 봐봐요. 조금만 두껍게 쳐도 여기에서 저 두께를 파고 그대로 이렇게 가져가면 초기서부터 엄청나게 많은 여유가 있잖아요. 회전도 엄청 많잖아요.
느낌인가요?
예?
눌러치는 느낌?
그렇지. 약간 공이 눌려다니는 느낌으로 쳐야 돼. 그죠?
눌러친다.
근데 너무 빨라. 지금 앞에 뻗는 시간이, 뻗는 스트로크가 너무 빨라.
뭐가 빨라요?
뒤로 빼는 것보다 앞이 너무 빨라.
이렇게?
<laughs>
모르겠는데요.